Let's go! Twinkle, twinkle, ruby sophie change. It's gonna be alright. Twinkle, twinkle, ruby sophie change. It's gonna be alright. 내가 바래왔던 상상 모두 이루어진 나의 작은 little prince. 오늘 밤도 저 별이 반짝 놀랄 것 깜짝. 친구들아 웃어봐 활짝. 아무도 모르는 나만의 비밀. 주문을 외워봐, 주문을 외워봐. 좋은 일이 생길 거야. 새로운 모습으로 변해도 놀라지 말아요, 놀라지 말아요. 뭐든지 난 할 수 있어. 짜릿한 느낌, 꿈꿔왔던 소원 내가 이룰 수 있어. 소피, 소피, 루비, 루비. 소피, 소피, 루비, 루비. 다 함께 외쳐 twinkle 사랑스러워. 소피, 소피, 루비, 루비. 소피, 소피, 루비, 루비. 주문을 외워 twinkle 사랑스러워 baby.
하늘로 사라진 멀구나 왕국을 찾아온 우리는 어느 마을에 도착하게 됐어요. 그런데 왕국이 떠오를 때 생긴 신비한 길에서 세 쌍둥이의 아빠가 길을 잃었다지 뭐예요. 그래서 우리가 드론 전문가로 변신해 이 신비의 길을 탐색해보기로 했답니다.
어?
와, 어, 우와, 뭐지?
어, 어, 아, 아, 네, 네. 어.
우와, 이번엔 드래곤이 다른 사람을 뱉어냈어!
안녕하세요. 드론 전문가 소피.
스피넬이라고 하오. <laughs>
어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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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옷이 좀 어색해서 못 알아보는 것 같소만.
어, 아, 아, 소원 요정이 변신하면 널 못 알아볼 뻔했잖아.
그렇다고 진짜 못 알아보다니 실망이야.
누나, 누나, 드론 전문가가 뭐예요?
어?
뭐예요, 뭐예요?
뭐예요, 뭐예요?
드론 전문가는 공중에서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을 수 있는 드론을 조종하는 사람이야.
드론이요?
드론이요?
어. 이게 바로 드론이란 거야.
우와, 움직여요?
우와, 움직여요?
음, 당연하지. 자.
우와!
어?
드래곤이다, 잡자!
어?
어, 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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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잠깐만. 저 드래곤이 아니라 드론이야, 드론.
완전 드래곤이야!
아,
쟤네들 뭐 하는 거냐?
아무래도 우리가 좀 도와줘야 할 것 같은데?
어? 어, 아우,
아, 어머, 얘들이 갑자기 왜 이래? 얘들아, 설마 기절한 건가?
어?
어,
얘들아, 잠은 집에 가서 자야지.
어? 아, 아, 어, 어, 얘들아, 엄마랑 같이 가. 아, 제가 미처 말씀드리지 못한 게 있는데 실은 제 남편이 저희 마을은 원래 성 바로 옆에 있었는데요. 갑자기 성이 떠오르더니 이렇게 성이 떨어져 버렸어요. 아이 아빠는 마침 성을 발견했다고 참인데 그러다가 그렇게 이틀이나 돌아오지 못하고 있어요. 혹시라도.
아,
아, 네. <laughs> 아, 저희도 알고 있어요. 이걸로 저 너머에 아저씨가 계신지 찾아볼게요.
정말요? 어, 감사합니다.
와, 아니 너무 복잡해서 이러다가 드론까지 길을 잃어버리겠는데?
길의 전체 모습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보는 게 좋겠어. 세상에, 미로잖아.
우와, 우와, 이건 상상도 못했어.
어, 일단 사진 촬영부터 해야겠어.
응?
이렇게 표시하면서 가면 길을 잃지 않는단 말씀. <laughs> 아, 아.
네! 얘야! 이걸 먹으면 어떡해!
아, 배고프단 말이야. 아, 먹을 걸 왜 땅한테 양보해?
이리 와!
냥냥냥냥냥.
아, 여긴 대체 어디가 끝인 거야?
가도 가도 계속 새로운 장소잖아.
아, 이제 빵도 없어.
뭐? 그럼 우린 이제 어떻게 여기서 나가?
이 넓은 곳에서 어떻게 찾지?
어, 촬영한 사진들을 모두 프린트해서 지도를 만들어보는 게 어떨까?
오, 좋은 생각이야.
어, 어, 조종이 잘 안 돼.
기울어진 걸 보니 드론에 뭔가 붙었나 본데?
아, 이제 제대로 된다.
어? 어? 어, 저기 사람이 있어!
사진을 다 프린트하기는 했는데 이제 어떡하지?
샤랄라는 토끼로 변신하면 갑자기 똑똑해지는 것 같아. 나 원래 똑똑한 건 모르냐비?
아, 그럼 그럼!
당연하지. 그리고 수레가 발견된 이 사진이 들어갈 곳은 바로 여기가 아저씨가 계신 곳이다, 비! 자!
우와, 이걸 다 연결하다니.
대단해, 샤랄라.
이쯤이야.
길은 우리가 찾을게.
아, 우리가 있는 곳이 여기니까.
아하! 이렇게 하면 아저씨가 있는 곳까진 갈 수 있겠어.
맞아, 맞아.
길 찾기 끝!
좋아. 이 나라의 왕자로서 위험에 처한 백성을 두고 볼 수만은 없지. 그럼 이제 출발해볼까?
어, 근데 우리 바퀴는 어떡하지?
그러게. 어, 바퀴에 바람 다 넣었다비.
우와, 샤랄라. 폼 잡는 건 스피넬이 다 하고 진짜 중요한 일은 샤랄라가 다 하네.
샤랄라 최고!
드디어 빠져나왔.
근데 여기 아, 처음에 출발했던 곳 아니야?
저쪽이다, 비. 저기 있다, 비. 숨도 쉬고 맥박도 정상이다, 비.
불쌍한 나의 백성이여, 고생이 많았네.
어머나, 여러분! 멋지게 임무를 완수하셨네요.
어, 빨리 아저씨를 댁에 모셔다 드려야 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건 저한테 맡기시고 어, 어. 대신 여러분께 배달을 부탁드려도 될까요? 지금 궁에서도 주문한 물건이 도착하지 않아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.
뭐? 그건 곧 아바마마와 어마마마께서 힘들어하신다는 얘기? <laughs> 여봐라! 당장 떠나야겠노라!
아우, 왜 우리가 더 부끄럽냐?
왕자님! 갈 땐 가시더라도 일단 미션 클리어는...
아, 이 모습으로 가면 안 될까?
안 돼요. 아시면서.
소피?
스피넬! 오늘의 임무 완료!
오늘의 임무 완료!
드론 전문가 소피 스피넬 미션 클리어!
정신이 들어요?
어, 내가 여길 어떻게... 어,
내가 묻고 싶은 말이에요. 대체 언제 돌아온 거예요?
난 기억이 없는데.
아빠!
어,
걱정했잖아요.
얘들아.
아우, 이런 걸 보면 정말 소원요장하게 잘했다니까. <laughs>
이런 배달일 줄이야.
모자 잘 어울린다.
어? 부러우면 네가 쓰려무나.
나, 나 싫다고!
여러분, 다음에 만나요.
예뻐, 너무너무 예뻐. 듣고 싶어요 예쁘다는 그 말. 떨려 볼 때마다 떨려. 어떡하나요 두근대는 내 맘. I, I, I 몰라 나도 몰래 사랑해. 퐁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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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졌어. 너에게 푹 빠졌어. 머리 어깨부터 무릎 발까지. Oh, 넌 너무 멋져. 눈이 눈이 부셔. 넌, 넌, 넌 어지러워. 너 때문에 미쳐. 기가 기가 막혀. 너, 너, 너 내 마음 어떡해.